자, 이 글자는요, 물수에 해당하는 한자입니다. 우리 훈과음 한번 읽어볼까요? 물수, 그렇죠. 아까 우리가 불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면 이번에는 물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. 그림 보니 어때요? 시원한 물의 모습이 막 떠오른다. 그렇죠. 이렇게 물이 막 이렇게 흘러가는, 이렇게 물이 막 흘러가는 모습을 본따서 지금의 물수라는 한자로 탄생했습니다. 그래서 물이 흐르고 있는 모양을 본떠서 물이라는 모습을 나타냅니다. 라는 거 기억을 해두면 좋겠어요. 조금 더 물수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훈과음 우리 친구들 꼭 기억을 해주기로 할게요. 물수입니다. 부수! 와, 우리 그대로 가요. 맞아요. 그러니까 꼭 기억을 해줘야 되는 단어예요. 총 획수는 4획이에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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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 건데 우리 친구들 쓰는 순서 꼭 기억을 하면서 선생님이랑 한번 적어볼까요? 물 숫자는 왼쪽부터 쓰고 싶은데 그러지 말고 우리 중간 먼저 내려가기로 해요. 한 번. 그 다음 우리 왼쪽 갈게요. 두 번 슉 좋아요. 그 다음에 위에 먼저 밑에. 그래서 총 4획으로 이루어진 물 숫자입니다. 우리 한 번 더 적어볼게요. 중간 먼저 한 번, 그렇지. 두 번, 좋아요. 그 다음에 세 번, 네 번 슉 맞아요. 요게 물 숫자예요. 우리 한 번 더 적어볼게요. 한 번, 그 다음에 두 번 슉 좋아요. 세 번, 네 번 슉 좋습니다. 자, 우리 지금까지 쓴 글자가 뭐다? 물수라는 한자예요. 우리 조금 더 자세히 적어볼까요? 물수, 우리 훈과음 친구들 꼭 기억을 하기로 해요. 중간 먼저 우리 내려가기로 했었죠? 중간 먼저 한 번, 그렇지. 그 다음 왼쪽 갈 거예요. 두 번 슉, 좋아요. 그 다음에 세 번, 밑에 네 번까지. 자, 이 글자가 뭐다? 물수. 우리 친구들은 훈과 음 밑에 꼭 적기로 해요. 한 번 더 보죠. 중간 먼저 한 번, 두 번, 그렇지. 세 번, 네 번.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꼭 잘 적어야 돼요. 계속 볼게요. 한 번 슉, 좋아요. 두 번, 세 번, 네 번까지 물수, 훈과음 꼭 기억을 해주고요. 한 번 더 보죠. 중간 먼저. 한 번, 그렇지. 두 번, 세 번, 네 번, 좋아요. 물수 기억을 해주면서 한 번 더 보죠.
한 번, 두 번, 그렇지. 세 번, 네 번. 자, 우리가 지금 열심히 써본 글자가 뭐다? 물수에 해당하는 한자 표현입니다. 기억을 해두면서 일상생활에 어떤 어휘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?